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콜라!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치킨, 피자, 햄버거를 먹을 때 빼놓을 수 없는 음료수가 있죠. 맞아요. 바로 콜라예요. 업, 업, 업. 캬! 톡 쏘는 청량함에 달콤한 맛까지 최고의 음료수죠. 그런데 이 콜라가 처음에는 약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은 콜라의 역사에 대해 알아볼게요. 천팔백 년대 미국 애틀란타에는 존 펜버턴이라는 약사가 있었어요. 하지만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일어나면서 펜버턴도 전쟁에 참전했죠. 전쟁이 끝나고 펜버턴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 어?
전쟁 후 쑥대밭이 된 애틀란타의 모습에 깜짝 놀랐죠.
조금만 참으렴.
이 통증을 없앨 수 있는 약이라도 있다면. 이럴 수가. 사람들이 이렇게 고통받다니.
펜버턴은 부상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시민들을 치료할 약이 없다는 사실에 충격받았어요.
반드시 모두를 치료할 약을 만들겠어.
펜버턴은 전쟁으로 상처받은 이들을 위한 약을 만들기로 결심했죠. 아픔을 잊게 하는 효과로 유명했던 코카잎으로 와인을 담그고 당시 에너지 보충제로 쓰인 콜라 열매를 넣어 약을 완성했어요.
연구에만 몰두했더니 피곤한데 한번 마셔볼까? 음, 바로 기운이 솟아나잖아. <laughs> 성공이야. 코카잎으로 만들었으니 이름은 French Wine of Coca로 지어야겠군. <laughs>
그렇게 펜버턴은 French of Wine Coca를 팔기 시작했죠.
펜버턴 씨가 새로운 약을 만들었다면서? 마시면 바로 아픈 게 가시고 기운이 난대.
달달하니 맛있기까지 하더라고요.
펜버턴의 노력 끝에 French Wine of Coca는 불티나게 팔렸고 펜버턴은 큰 돈을 벌게 되었어요.
우와!
다음 뉴스입니다. 금주법이 입법되어
뭐라고?
술을 사고 파는 것이 모두 금지된다고 합니다.
안 돼! 그럼 내 French Wine of Coca는!
하지만 천팔백팔십육 년 시행된 금주법으로 인해 와인이 들어간 펜버턴의 약은 더 이상 판매하지 못하게 되죠.
이대로 French of Wine Coca를 포기할 순 없어! 이를 어쩐담.
절망에 빠진 펜버턴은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바로 소다 파운틴이라 불리던 탄산수 제조기였죠. 당시엔 건강에 좋다는 광천수를 인공적으로 만들기 위해 탄산수 제조기가 약국마다 자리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다양한 맛의 시럽을 탄산수에 타 마시곤 했죠.
음, 탄산수? 와인 대신 이걸 넣어볼까?
야, 으, 톡 쏘는 청량감에 달콤하기까지 바로 이거야.
와인 대신 탄산수를 섞은 이 음료가 현재 콜라의 시초가 되었고, 이후 콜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음료수가 되었답니다. 콜라가 만들어진 이야기 어떠셨나요? 전쟁으로 상처받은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헌신한 펜버턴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전 세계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음료수가 탄생했네요. 여러분도 어려운 사람들을 주저하지 않고 돕는다면 언젠가 꼭 보답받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아이스크림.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더운 여름에 어떤 디저트가 생각나나요? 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름엔 뭐니 뭐니 해도 아이스크림이죠. 그런데 달콤하고 시원한 아이스크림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오늘은 아이스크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초의 아이스크림은 중국에서 만들어졌어요. 삼천 년 전 고대 중국인들은 차가운 얼음에 향신료나 과일을 넣은 디저트를 만들어 먹었답니다. 하지만 이 디저트는 아이스크림보다는 빙수에 가까웠어요. 이 아이스크림은 아랍 상인을 통해 고대 페르시아까지 퍼지고 페르시아에 인접한 그리스와 로마까지 전파됐죠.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과 로마의 네로 황제도 알프스산에서 가져온 눈에 꿀과 과일을 섞은 것을 즐겨 먹었다고 해요. 십삼 세기 중국 원나라에서 처음으로 얼음에 우유를 섞은 아이스크림이 등장해요. 유명한 탐험가 마르코 폴로가 원나라를 여행하던 중 사람들이 처음 보는 음식을 먹는 걸 보게 됐죠.
어? 저 그게 뭔가요?
아, 이건 요즘 우리 원나라에서 유행하는 간식이에요.
시원하고 맛있어서 요즘 이것만 먹고 삽니다. <laughs>
나도 한번 먹어볼 수 있겠소?
한번 먹어보쇼.
아, 예. 음, 이 맛은 시원하고 달콤한 것이 입안에서 녹아내리는군. 꿀이 떨어지는 새하얀 눈벌판을 베어먹는 기분이로다. 아, 이 음식은 어떻게 만드는 것이오?
아, 이 음식은 차가운 얼음을 갈고 그 위에 과일과 향신료를 올린 후 우유를 부으면 돼요.
그 후 마르코 폴로는 아이스크림 제조법을 이탈리아로 가져오게 됩니다. 마르코 폴로가 갖고 온 아이스크림은 이탈리아 메디치 가문의 카트린 공주가 프랑스 국왕 앙리 이 세와 결혼하면서 유럽 전역에 퍼지게 되죠. 바다 건너 영국까지 전파된 아이스크림은 영국 국왕 찰스 일 세의 요리사 제랄드 티생의 손을 거쳐 현대식 아이스크림으로 발전해요. 천칠백십팔 년 영국의 메리 에일스 아주머니 요리책에 최초의 아이스크림 레시피가 실렸고, 이윽고 옥스퍼드 영어사전에 아이스크림이라는 단어가 최초로 기재됩니다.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쉽게 녹았기 때문에 부유한 사람들만 먹을 수 있었고 가난한 사람들은 구경만 할 뿐이었죠.
음, 어떻게 하면 가난한 사람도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을까?
호외요, 호외! 제이콥 퍼킨스가 냉장고를 발명했답니다.
어? 어?
그러던 어느 날 제이콥 푸셀은 냉장고가 발명되었다는 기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 쉽게 녹는 아이스크림을 냉장고에 얼려서 보관하면 되겠군. 이렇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아이스크림을 팔 수 있겠는걸?
냉장고에 아이스크림을 얼려서 보관하는 방법을 생각해낸 제이콥 푸셀은 아이스크림 공장을 세웁니다. 제이콥 푸셀이 만든 아이스크림은 전 세계로 뻗어나갔고 수많은 사람들이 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이처럼 아이스크림은 고대 중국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헌신 끝에 발전했어요. 오늘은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이분들의 노고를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냉면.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가깝지만 갈 수 없는 곳, 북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북한을 대표하는 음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만두, 두부밥, 아바이 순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냉면이죠. 오늘은 냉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고려시대 평양에 달세라는 사람이 주막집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이 주막집의 인기 메뉴는 메밀로 만든 칼국수였답니다.
주인 양반, 여기 메밀 칼국수 한 그릇 주시오.
아, 아, 네. 아, 여기도. 어, 오늘 준비한 면이 다 동이 났잖아. 저 손님, 응? 죄송하지만 메밀면이 다 떨어져서 내일 다시 와주시면.
아니, 아직 점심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다 떨어졌다고?
어, 아, 아 면을 더 많이 준비하면 되잖소.
그래요?
아, 그건 메밀은 찰기가 없어서 반죽하기 힘든 데다 일일이 면을 칼로 썰어야 해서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오.
음, 그렇담 도구를 사용해 면을 뽑으면 어떻겠소?
어? 네? 도구를 사용해 면을 뽑아요?
아, 그렇소. 면을 일일이 반죽하고 칼로 썰 필요 없는 도구를 만들어 주겠소. 며칠만 기다려 주시오.
며칠 후
이보시오.
아, 당신은...
연장공이 다시 주막을 찾아왔어요.
저번에 이야기를 듣고 만들어 보았소. 이거면 면을 빨리 뽑을 수 있을 거요.
그리고 쇠판에 작은 구멍을 낸 도구를 달세에게 주었습니다.
정말 고맙소. 이것만 있으면 국수를 더 빨리 만들 수 있겠어. 일단 면을 빠르게 뽑아서 끓는 물에 삶고 찬물로 씻어낸 후 동치미 국물에 말아 먹어볼까?
오,
선생님이 준 도구를 사용해 만든 음식입니다.
음, 아니, 이 새콤달콤한 동치미 국물에 구수한 메밀면이라 이거 참 맛있군.
이 음식은 곡식 곡에 물, 술을 붙여 곡수라 불렸어요.
여기 곡수 한 그릇 주셔.
아, 여기도요. 아, 네.
달새의 곡수는 입소문이 퍼져 훗날 평양냉면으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서민들이 즐겨 먹던 냉면을 누구보다 좋아하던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조선의 왕 고종이에요. 구한말 일제의 침략으로 쇠퇴하는 조선을 보며 고종은 불면증과 식욕부진에 시달렸습니다.
오백 년을 건재했던 왕조가 몰락하고 있으니 이거 어찌한단 말인가?
전하, 수라상이 마음에 들지 않으십니까? 어찌 한술도 들지 아니하십니까?
나라가 무너져 가는데 밥이 넘어가겠소.
하지만
먹지도 자지도 못하는 고종을 신하들은 무척이나 걱정했습니다.
아, 전하께서 도통 식욕이 없으시니 이를 어찌하면 좋겠느냐.
마마, 전하를 위한 특별한 음식을 개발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아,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구나. 어떤 음식이 좋을꼬.
제 고향 평양에선 메밀면으로 만든 냉면을 모두 좋아했습니다.
그렇다면 전하를 위한 궁중식 냉면을 만들어 보자꾸나. 자, 메밀면을 넣고 배는 수저로 얇게 떠서 얹고 편육과 잣을 가득 넣은 뒤 동치미 국물을 부으면 이거면 전하께서도 입맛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게야. 수라간에서 특별히 개발한 냉면이옵니다. 어서 드셔보시지요.
내 들지 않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하지만 전하, 요새 통 드시지도 못하지 않습니까? 임금께서 평안하셔야 나라도 평안한 법입니다.
음? 아니, 이건 아주 맛있구나. 내 평생 먹은 것 중 이만한 별미가 없었다.
그날 이후 고종은 입맛을 되찾아 냉면을 누구보다 즐겨 먹었습니다. 이후 냉면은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전문 식당이 생길 정도로 즐겨 먹다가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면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피난을 온 실향민을 통해 남한에서 더 대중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게 되었답니다. 오늘날 우리가 즐겨 먹는 냉면이 사실 북한 지역에서 유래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새삼 남북한이 한민족이라는 게 실감나네요. 남북이 서로 자유롭게 오가며 각양각색의 냉면을 맛볼 날을 기다리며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